화산 가스입니다. 모두 마스크를 써요. 하지만 우리가 서 있는 곳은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세 마리 백구는 우리를 다급히 재촉하듯 특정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지만 잠깐만요. 일본인 교수가 망설이며 저쪽은 제 장비로는 안전하지 않은 방향인데 그때였습니다. 화산 폭발이. 후지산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버드 대학교 화산학과 교수 사라 워커입니다. 세계 각지의 화산 활동을 연구하며 지내온 지 어느덧 십오 년이 되었네요. 특히 환태평양 화산대의 활동성 화산들을 집중적으로 연구해왔는데 이 년 전 백두산 화산 활동 징후를 연구할 때의 일은 아직도 제 기억에 선명하게 남아있습니다. 그때 저는 처음으로 진돗개라는 한국의 토종견이 지닌 놀라운 능력을 목격했거든요. 한국의 강태준 교수님이 데리고 온 세 마리의 진돗개들이 화산가스 분출 징후를 가장 먼저 감지해냈던 겁니다. 과학 장비들보다도 더 빠르고 정확하게 말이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의 경험이 이번 후지산 프로젝트의 시작이었는지도 모르겠어요. 하네다 공항에 도착했을 때 제가 가장 먼저 귀 기울인 것도 그 익숙한 진돗개들의 발걸음 소리였으니까요. 사라, 이쪽입니다. 친숙한 목소리에 고개를 돌리자 강태준 교수가 환한 미소로 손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그의 뒤로는 늘 함께하는 세 마리의 진돗개가 위풍당당한 모습으로 서 있었죠. 천무는 리더답게 앞장서서 백호는 경계하듯 주변을 살피며 한별은 영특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태준 씨, 백두산 이후로 오랜만이네요. 천무도, 백호도, 한별이도 더 늠름해진 것 같아요. 제 말에 천무가 꼬리를 살짝 흔들었고 다른 두 마리도 반가운 듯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어요. 날카로운 목소리가 우리의 재회를 갈랐습니다. 역시 한국 사람들은 어디를 가도 개를 데리고 다니는군요. 이번에도 연구는 제쳐두고 개 자랑하러 오신 건가요? 목소리의 주인공은 다나카 켄지 교수였습니다. 그는 최신형 지진계와 가스 측정기를 한 아름 안고 있었어요. 그의 얼굴에는 여전히 그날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다나카 교수가 서울대학교에서 유학했던 건 십 년도 더 된 일이었지만 그때의 상처는 아직도 아물지 않은 듯 했어요. 자신의 연구 성과를 한국 교수가 도용했다고 믿었던 그 오해는 나중에 그저 연구 방법이 비슷했을 뿐이라는 것이 밝혀졌음에도 그의 마음속에 깊은 상처로 남아있었나 봅니다. 다나카 교수님, 강태준 교수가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이 아이들은 단순한 반려견이 아닙니다. 백두산에서도 보셨잖아요.
그들의 뛰어난 위험 감지 능력이 우리 연구에 큰 도움이 됐었죠. 하, 과학자가 그런 미신적인 이야기를 하다니. 다나카 교수가 비웃듯 말했습니다. 보십시오. 이건 미국 항공우주국이 개발한 최신형 화산 가스 측정기입니다. 영 점 영영일 피피엠까지 측정할 수 있죠. 그리고 이건, 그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천무가 갑자기 고개를 들고 후지산 방향을 뚫어지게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백호와 한별도 동시에 같은 방향을 주시했죠. 세 마리의 진돗개가 이렇게 동시에 반응을 보이는 건 백두산 이후 처음이었어요. 이상하네요. 강태준 교수가 중얼거렸습니다. 백두산에서도 이런 반응을 보이기 직전에 우연의 일치겠죠. 다나카 교수가 자신의 장비를 확인하며 말했습니다. 내 장비들은 아무런 이상 신호도 감지하지 못하고 있으니까요. 과학적 데이터야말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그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멀리서 낮은 굉음이 들려왔습니다. 후지산이 마치 무언가를 경고하는 것처럼 울리고 있었어요. 천무의 털이 바짝 섰고 백호는 낮은 소리로 으르렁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한별은 불안한 듯 제 주변을 맴돌았죠. 이건, 제가 말을 꺼내려는 순간 공항 천장의 형광등이 희미하게 깜빡였습니다. 다나카 교수의 장비들은 여전히 조용했지만 저는 백두산에서의 경험을 떠올리고 있었어요. 그때도 이렇게 시작되었었죠. 과학 장비들은 아무런 이상을 감지하지 못했지만 진돗개들의 예견은 정확했었습니다. 서둘러요. 강태준 교수가 말했습니다. 후지산 관측소로 최대한 빨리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차로 향하는 동안 저는 이번 연구가 단순한 화산 활동 조사 그 이상이 될 것이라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천무, 백호, 한별의 날카로운 긴장감, 다나카 교수의 굳어진 표정, 그리고 저 멀리 후지산에서 들려오는 불길한 진동까지 모든 것이 예사롭지 않았으니까요. 개들의 낮은 으르렁거림은 이미 실험으로 증명되지 않은 다나카 교수가 투덜거리는 소리가 들렸지만 저는 이미 제 직감이 맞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곧 인류의 과학과 동물의 본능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이었고 그 한가운데에서 세 마리 백구의 운명적인 활약이 시작되려 하고 있었던 거죠. 후지산 중턱의 관측소로 향하는 차 안에서 다나카 교수는 마치 과학 박람회의 진행자처럼 쉴 새 없이 자신의 최첨단 장비들을 설명했습니다. 이건 독일제 지진파 측정기의 최신형이에요. 영 점 영영일 헤르츠의 미세 진동까지 감지할 수 있죠. 일본 기상청에서도 아직 도입하지 못한 모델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건 화산가스 성분 분석기예요.
이산화황은 물론 아황산가스, 이산화탄소까지 실시간으로. 하지만 그의 열띤 설명에도 제 신경은 자꾸만 뒷좌석으로 쏠렸습니다. 세 마리 진돗개의 긴장된 모습이 마음에 걸렸거든요. 특히 천무는 창문 밖 후지산을 한시도 눈에서 떼지 않고 있었어요. 보통 때는 늘 평온해 보이던 그의 모습과는 달랐죠. 백호는 귀를 쫑긋 세운 채 주변의 작은 소리에도 민감하게 반응했고 한별은 평소와는 다르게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상하네요. 강태준 교수가 세 마리 백구를 걱정스럽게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작년 백두산에서도 이런 반응을 보이기 전에 대규모 지진이. 교수님, 제발 그만하시죠. 다나카 교수가 말을 자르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개들의 행동으로 화산 활동을 예측한다니, 이십일 세기에 이런 미신을 믿다니 말도 안 됩니다. 보세요. 제 장비들은 전혀 이상 징후를 감지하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였습니다. 천무가 갑자기 크게 짖으며 일어섰고 차 전체가 미세하게 흔들렸어요. 운전하던 야마모토 관측소장도 그 진동을 느꼈는지 속도를 늦추었습니다. 이건 제가 말하려는 순간 다나카 교수의 화산가스 측정기에서 날카로운 경고음이 울렸습니다. 이럴 수가. 다나카 교수가 황급히 기계의 화면을 들여다보았습니다. 방금 미세한 이산화황 농도 상승이 감지됐어요. 하지만 어떻게 개들이 이걸 미리. 그의 목소리가 흔들렸습니다. 이제 막 관측소에 도착한 우리는 서둘러 장비 설치를 시작했습니다. 다나카 교수는 여전히 자신의 첨단 장비들을 고집스럽게 믿고 있었지만 그의 눈빛에는 작은 동요가 보였죠. 이게 무슨... 그가 갑자기 중얼거렸습니다. 지진계가 이상한 수치를 보여요. 주파수가 계속 불규칙하게 변하고 있어요. 분명 어제 점검했는데. 세 마리 백구의 불안한 기색은 점점 더 짙어져만 갔습니다. 천무는 창가와 문가를 끊임없이 오가며 낮은 소리로 울었고 백호는 마치 무언가를 경계하듯 관측소 주변을 맴돌았어요. 한별은 평소에 침착함을 잃은 듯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이었죠. 그때 야마모토 소장이 다급히 뛰어들어왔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산 중턱에서 이상 징후가 감지됐어요. 온천수 온도가 갑자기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나카 교수의 첨단 장비들은 하나둘씩 오작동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지진계 화면이 깜빡이더니 이내 꺼져버렸고 가스 측정기는 말도 안 되는 수치를 보이기 시작했죠. 말도 안 됩니다. 이런 일이 있을 수가. 다나카 교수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이 장비들은 나사에서 인증받은 최고급 모델인데. 그때 천무가 현관문 쪽으로 달려가 짖기 시작했어요.
백호와 한별도 똑같은 방향을 주시하며 날카로운 경계음을 냈죠. 강태준 교수가 창밖을 가리켰습니다. 저기 보세요. 후지산 중턱에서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마치 산이 깊은 한숨을 내쉬는 것처럼 보였어요. 모든 장비가 멈췄습니다. 야마모토 소장이 소리쳤습니다. 통신 장비도 먹통이에요. 그 순간 세 마리 백구가 일제히 크게 짖었고 산 전체가 크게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창문이 진동으로 덜컹거렸고 선반 위에 물건들이 흔들렸죠. 이제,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죠? 다나카 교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동안 그토록 믿었던 과학 장비들이 모두 무용지물이 되어버린 상황에서 그의 눈에는 처음으로 불안감이 서려 있었어요. 진돗개들을 따르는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백두산에서도 그들이 옳았잖아요. 그때였습니다. 천무가 갑자기 크게 짖으며 밖으로 나가려 했고 다른 두 마리도 그를 따르려 했죠. 강태준 교수가 그들의 행동을 주시하며 말했습니다. 무언가를 감지한 것 같아요. 우리도 움직여야 할 것 같습니다. 창밖으로는 검은 구름이 점점 더 짙어져 갔고 땅에서는 계속해서 불길한 진동이 전해져 왔습니다. 다나카 교수는 자신의 고장난 장비들을 한 번 더 바라보더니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는 이제 과학이 아닌 자연의 본능을 따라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몰랐죠. 이것이 우리의 생존을 결정짓는 순간이 될 거라는 것을. 관측소를 나서는 순간 차가운 산바람이 우리의 얼굴을 때렸습니다. 하늘은 이미 검은 구름으로 뒤덮여 있었고 간간이 들려오는 산의 울림은 점점 더 깊어지고 있었죠. 이쪽입니다. 강태준 교수가 세 마리 진돗개를 따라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천무는 앞장서서 길을 인도했고 백호는 우리 일행의 좌우를 살피며 경계를 늦추지 않았어요. 한별은 뒤에서 낙오자가 없는지 확인하며 따라왔습니다. 잠깐만요. 다나카 교수가 망설이며 걸음을 멈췄습니다. 내 장비들을 최소한 지진계라도. 교수님. 제가 강하게 말했습니다. 지금은 장비를 걱정할 때가 아니에요. 진돗개들이 안전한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있다는 걸 믿으셔야 합니다. 그때였습니다. 천무가 갑자기 걸음을 멈추고 낮은 소리로 으르렁거리기 시작했어요. 백호와 한별도 즉시 방어 자세를 취했죠. 우리 모두의 등줄기가 서늘해졌습니다. 저기, 야마모토 소장이 떨리는 손가락으로 앞을 가리켰습니다. 숲을 사이로 거대한 그림자가 보였습니다. 성인 남성의 두 배는 될 법한 대형 곰이었어요. 아마도 화산 활동으로 서식지가 교란된 모양이었죠. 곰은 배고픔에 지친 듯 우리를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움직이지 마세요.
강태준 교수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천무, 백호, 한별, 준비. 세 마리 백구는 마치 오랫동안 훈련받은 군인처럼 완벽한 삼각 대형을 이루었습니다. 천무가 중앙에서 곰과 대치하는 동안 백호는 왼쪽에서, 한별은 오른쪽에서 천천히 움직이며 곰의 주의를 분산시켰죠. 놀랍군요. 다나카 교수가 숨을 죽이며 말했습니다. 마치 특수부대처럼. 곰이 앞발을 치켜들며 포효했습니다. 그 순간 천무가 재빨리 앞으로 나서서 곰의 주의를 끌었고 백호와 한별은 양쪽에서 교대로 짖으며 곰을 교란시켰어요. 수백 년간 이어져 온 사냥개의 본능과 현대적 훈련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순간이었습니다. 저걸 봐요. 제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들은 곰을 공격하지 않아요. 대신 우리가 안전하게 빠져나갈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주고 있는 거예요. 다나카 교수의 입에서 작은 탄성이 새어나왔습니다. 이건, 이건 단순한 본능이 아니야. 이건 지능이야. 그때였습니다. 천무의 날카로운 짖음과 함께 땅이 크게 흔들렸고 우리 뒤쪽에서 쾅 하는 소리와 함께 바위가 무너져 내렸어요. 놀란 곰이 우리 쪽으로 돌진했고 모두가 얼어붙은 그 순간 세 마리 백구가 동시에 움직였습니다. 천무가 곰의 앞을 가로막아 주의를 끄는 사이 백호는 오른쪽으로, 한별은 왼쪽으로 재빨리 움직이며 곰을 혼란스럽게 만들었어요. 마치 오랫동안 연습한 것처럼 완벽한 팀워크였습니다. 빨리요. 강태준 교수가 우리를 재촉했습니다. 저쪽으로. 우리가 안전한 곳으로 피하는 동안에도 세 마리 백구는 계속해서 곰의 주의를 분산시켰습니다. 그들의 움직임은 마치 하나의 춤을 추는 것처럼 조화로웠어요. 마침내 곰이 지쳤는지 천천히 물러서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안도감은 잠시뿐이었어요. 멀리서 들려오는 산의 울림이 점점 더 커지고 있었거든요. 이건, 다나카 교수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화산성 지진이에요. 제가 연구해온 모든 데이터와 일치해요. 하지만 개들은 어떻게? 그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천무가 다시 한번 날카롭게 짖었습니다. 이번에는 뭔가 더 절박한 느낌이 들었어요. 서둘러요. 제가 말했습니다. 천무가 뭔가를 감지한 것 같아요. 후지산 정상에서는 검은 연기가 더욱 짙어져 가고 있었고 발밑에서는 계속해서 진동이 전해져 왔습니다. 우리는 세 마리 백구의 인도를 따라 계속해서 이동했어요. 교수님, 다나카 교수가 강태준 교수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제가 오만했던 것 같습니다. 과학만이 진리라고 생각했던 제 편견이. 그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천무가 또다시 경고음을 냈습니다. 이번에는 뭔가 심각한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예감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예감은 곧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천무의 경고음이 울린 직후 후지산에서 큰 폭발음이 들렸습니다. 순식간에 화산재와 유독가스가 쏟아져 나왔고 주변 공기는 순식간에 뿌옇게 변했어요. 목이 타들어가는 듯한 유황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모두 마스크를 써요. 화산 가스입니다. 제가 급하게 배낭에서 방독면을 꺼내 나눠주었습니다. 백두산 연구 때의 경험으로 늘 비상용 장비를 챙겨 다녔던 게 천만다행이었죠. 이쪽입니다. 천무가 길을 알고 있어요. 강태준 교수의 외침에 우리는 모두 백구들의 뒤를 따랐습니다. 시야는 점점 흐려졌지만 천무의 하얀 털은 어둠 속에서도 선명하게 보였어요. 백호는 중간에서 우리를 인도하며 한별은 뒤에서 낙오자가 없는지 살폈죠. 하지만 우리 장비들이, 다나카 교수가 관측소 쪽을 돌아보며 망설였습니다. 수십 년간의 연구 자료들이, 목숨이 먼저입니다. 제가 그의 팔을 잡아 끌었습니다. 그때였어요. 더 큰 폭발음과 함께 산 전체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천무가 갑자기 걸음을 멈추더니 백호와 한별에게 짖었습니다. 마치 작전을 전달하는 것 같았어요. 그러자 두 백구는 즉시 우리 일행을 나눠 인도하기 시작했죠. 백호는 다나카 교수와 야마모토 소장을, 한별은 저와 강태준 교수를 맡았습니다. 천무는요? 제가 물었을 때 강태준 교수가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뒤에서 오는 다른 등산객들을 확인하려는 것 같아요. 실제로 천무는 우리가 내려온 길을 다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의 하얀 몸이 화산재 속으로 사라지는 걸 보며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저기 봐요. 누군가의 외침에 고개를 들자 후지산 정상이 붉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마그마의 기운이 점점 강해지고 있다는 신호였죠. 우리는 백호와 한별의 인도로 계속해서 내려갔습니다. 발밑의 흔들림은 점점 더 거세졌고 숨쉬기는 더욱 힘들어졌어요. 그때 멀리서 도움을 요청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천무의 짖는 소리가 들렸고 곧이어 그가 두 명의 등산객을 안내해 내려왔죠. 그의 하얀 털은 화산재로 거의 회색이 되어 있었지만 눈빛만은 여전히 또렷했습니다. 저개가 없었다면 우리는 길을 잃고, 구조된 등산객 중 한 명이 숨을 헐떡이며 말했습니다. 그런데 세 마리 백구는 또다시 위쪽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의 귀가 쫑긋 서더니 동시에 같은 방향을 주시했어요. 아직 누군가가 더 있는 것 같아요. 강태준 교수가 말했습니다. 안 됩니다. 야마모토 소장이 단호하게 말했어요. 이제 더 이상 올라가면 위험해요. 화산가스가 점점 짙어지고 있어요. 하지만 천무는 이미 결심한 듯 했습니다. 그가 다시 한번 위를 향해 달려가려 하자 백호와 한별도 따라 일어섰어요. 가서 구해와야 해요. 강태준 교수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이 정말 마지막입니다. 세 마리 백구는 다시 한번 화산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우리는 불안한 마음으로 그들을 기다렸어요. 시간이 갈수록 폭발음은 더욱 커졌고 화산재는 점점 짙어져 갔습니다. 놀랍군요. 다나카 교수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런 극한의 상황에서도 다른 생명을 구하려 하다니. 삼십 분이 지났을까요? 마침내 그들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천무가 앞장서고 백호와 한별이 양옆에서 보호하듯 따라오며 한 어린 소녀를 안전하게 데리고 오고 있었어요. 우리 딸이에요. 소녀의 어머니가 눈물을 흘리며 달려왔습니다. 등산로에서 길을 잃었는데 이 개들이 찾아와서. 세 마리 백구의 털은 이제 완전히 화산재로 뒤덮여 있었지만 그들의 눈빛만은 여전히 굳건했습니다. 그들에게서는 인간의 과학을 뛰어넘는 무언가가 느껴졌어요. 이제 저는 깨달았습니다. 다나카 교수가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과학 장비로는 측정할 수 없는 것들이 있다는 걸, 그리고 그것이 때로는 우리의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걸. 하지만 우리의 시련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더 큰 위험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으니까요. 천무의 경고 직후 후지산 중턱에서 연이어 작은 폭발음들이 들렸습니다. 활화산의 특성상 자주 있는 일이었지만 이번에는 뭔가 달랐어요. 평소보다 더 잦은 진동과 함께 농도 짙은 화산가스가 여러 곳에서 동시에 솟아나왔고 지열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분명 심상치 않은 징후예요. 제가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후지산의 평소 활동과는 전혀 다른 패턴이에요. 천무가 갑자기 크게 짖으며 특정 방향을 가리켰습니다. 백호와 한별도 즉시 그 방향으로 몸을 돌렸죠. 우리는 본능적으로 그들을 따랐습니다. 시야는 화산가스로 인해 점점 더 흐려졌고 숨쉬기도 더욱 힘들어졌어요. 잠깐만요. 다나카 교수가 헐떡이며 말했습니다. 제 연구 노트만이라도. 그때였습니다. 천무가 돌연 다나카 교수의 옷자락을 물었어요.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작은 폭발과 함께 교수가 서 있던 자리로 뜨거운 암석 파편들이 떨어졌습니다. 이럴 수가. 다나카 교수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방금 전까지 제가 서 있던 자리에. 서둘러요. 제가 소리쳤습니다. 이 지역이 점점 불안정해지고 있어요. 천무가 안전한 길을 알고 있어요. 우리 일행은 세 마리 백구를 따라 계속해서 움직였습니다. 그들은 마치 지도라도 보고 있는 것처럼 정확하게 길을 찾아갔어요. 때로는 좁은 바위 틈을 지나고 때로는 가파른 경사를 내려가면서도 한 번도 망설임이 없었죠. 이게 도대체 어떻게? 다나카 교수가 놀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도 길을 찾을 수 있는 거죠? 진돗개는 특별합니다. 강태준 교수가 대답했어요. 단순한 동물이 아니에요. 수천 년 동안 우리 민족과 함께 살아오며 축적된 지혜와 본능, 그리고 충성심이 있죠. 갑자기 천무가 걸음을 멈추었습니다. 그의 귀가 쫑긋 서더니 날카로운 경고음을 냈어요. 백호와 한별도 동시에 긴장한 모습을 보였죠. 저기 좀 보세요.
야마모토 소장이 가리킨 곳에서는 평소보다 훨씬 많은 양의 증기가 솟아오르고 있었습니다. 지표면의 온도가 급격히 상승하고 있다는 신호였어요. 이대로는 위험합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지금 이 지역의 지열 분포가 매우 불안정해요. 하지만 이 상황에서는 구조대도 쉽게 접근하기 어려울 텐데. 그때였습니다. 천무가 갑자기 앞으로 달려나가 낡은 건물을 가리켰어요. 오래된 방공호였습니다. 대피소군요. 야마모토 소장이 외쳤습니다. 이런 곳이 있었다는 걸 완전히 잊고 있었어요. 우리가 방공호로 들어가자마자 또 다른 일련의 작은 폭발음들이 연이어 들렸습니다. 건물이 흔들렸지만 다행히 견고한 구조물은 무너지지 않았어요. 믿을 수가 없군요. 다나카 교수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첨단 장비들은 모두 멈춰섰는데 이 개들은 통신은 여전히 안 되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야마모토 소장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화산가스와 증기가 너무 짙어서 모든 전파가 교란된 것 같아요. 그때 천무가 다시 한번 날카롭게 짖었습니다. 그의 짖음은 마치 모스 부호처럼 규칙적이었어요. 저건 강태준 교수의 눈이 커졌습니다. 구조 신호예요. 천무가 구조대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 믿을 수 없는 광경이었습니다. 세 마리 백구가 번갈아가며 특정한 리듬으로 짖기 시작했고 그 소리는 화산의 울림을 뚫고 멀리까지 울려 퍼졌어요. 저들은 단순한 개가 아닙니다. 다나카 교수가 경외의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이건, 이건 마치 인간의 지능을. 그리고 마침내 멀리서 헬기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구조대가 우리를 찾아낸 거였어요. 우리가 살았습니다. 야마모토 소장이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저 개들 덕분에. 하지만 세 마리 백구는 아직도 긴장을 풀지 않고 있었습니다. 후지산의 활동은 점점 더 불안정해지고 있었고 그들은 이어질 또 다른 위험을 감지하고 있는 듯 했어요. 인간의 과학으로는 아직 측정하지 못한 무언가 더 큰 변화가 산속 깊은 곳에서 일어나고 있었던 겁니다. 구조된 후 우리의 이야기는 순식간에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하지만 예상과는 달리 일본 과학계의 반응은 냉담했어요. 많은 일본 과학자들이 우연의 일치라며 진돗개들의 능력을 의심했고 일부는 과학적 검증이 불가능한 이야기라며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이건 분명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현상일 겁니다. 도쿄대학교의 한 교수가 기자회견에서 말했어요. 개들의 본능적 행동을 마치 특별한 능력인 것처럼 과대 포장하는 건 위험합니다. 하지만 국제사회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미국 지질조사국에서는 즉시 연구팀을 파견했고 유엔 재난방지국에서도 큰 관심을 보였죠. 이것은 획기적인 발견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 지질조사국의 수석 연구원이 말했어요.
동물의 본능과 현대과학을 결합한다면 자연재해 예측의 새로운 지평을 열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화산이 많은 나라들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인도네시아, 필리핀, 뉴질랜드 등에서 진돗개 도입을 검토하기 시작했고 이탈리아에서는 즉시 연구 프로젝트를 제안해왔어요. 우리는 베수비오 화산과 에트나 화산의 모니터링에 진돗개를 활용하고 싶습니다. 이탈리아 화산연구소의 제안이었죠. 하지만 가장 흥미로운 변화는 다나카 교수에게서 일어났습니다. 그는 일본 과학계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진돗개의 능력을 입증하기 위한 새로운 연구를 시작했어요. 과학자로서 저의 임무는 진실을 밝히는 것입니다. 그가 학회에서 발표했습니다. 우리가 미처 이해하지 못한 능력이라고 해서 그것을 부정하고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더 깊이 연구해야 하죠. 강태준 교수와 저는 세계 각국의 요청을 받아 진돗개의 능력에 대한 강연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천무, 백호, 한별은 우리와 함께 다니며 실제 시연을 보여주었죠. 놀라운 건 이 개들의 학습 능력입니다. 강태준 교수가 설명했어요. 그들은 매 상황마다 새로운 대처 방법을 배우고 그것을 완벽하게 기억합니다. 이건 단순한 본능을 넘어선 겁니다. 한 달 후 하버드 대학교에서 열린 국제 지진학회에서 우리는 놀라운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후지산에서 수집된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진돗개들이 감지했던 징후들이 모두 과학적으로 설명 가능한 전조 현상이었다는 걸 밝혀낸 겁니다. 진돗개들은 우리의 장비보다 더 민감하게 이러한 변화를 감지했을 뿐만 아니라 그 정보를 종합적으로 분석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발표했죠. 이건 마치 살아있는 슈퍼컴퓨터와 같은 능력입니다. 여전히 일본의 일부 과학자들은 회의적인 태도를 보였지만 이제는 그들도 무시할 수 없는 증거들이 쌓이고 있었습니다. 특히 다나카 교수의 후속 연구는 진돗개들의 능력을 과학적으로 입증하는 데 큰 역할을 했어요. 이제 우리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다나카 교수가 마지막 연구 발표에서 말했습니다. 과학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시대, 인간의 오만함이 아닌 겸손함으로 자연을 이해하는 시대를 말이죠. 천무, 백호, 한별은 이제 세계적인 영웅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변함없이 자신들의 임무에 충실했어요. 그들에게는 찬사나 명예보다 생명을 구하고 위험을 알리는 것이 더 중요했으니까요. 진정한 영웅은 이런 모습이 아닐까요? 강태준 교수가 어느 날 말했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자랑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소명을 다하는 모습 말입니다. 오늘도 세 마리 진돗개는 전 세계 어딘가에서 새로운 임무를 수행하고 있을 겁니다. 그들은 과학과 본능의 조화가 만들어낸 기적, 그리고 인간과 동물이 함께 이뤄낼 수 있는 위대한 가능성을 보여준 살아있는 증거니까요. 이제 후지산은 평온을 되찾았지만 그날의 교훈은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때로는 가장 단순한 진리가 첨단 과학보다 더 큰 지혜를 가르쳐준다는 것, 그리고 진정한 영웅은 늘 우리 가장 가까운 곳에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오늘 또 감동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역시 일본은 한국을 못 믿는 나라네요. 하지만 일본을 제외하면 이제 한국의 위상은 하늘을 찌릅니다. 여러분의 심정도 댓글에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